자, 오늘은 남도분식에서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남도분식 메뉴판 한번 보시죠. 자, 여기가 시래기 떡볶이하고 짜장 떡볶이가 있는데 그 유명한 것이 시래기 떡볶이랑 상추튀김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서 시래기 떡볶이랑 상추튀김 먹으러 남도분식까지 왔습니다. 네, 시래기 떡볶이, 아, 굉장히 궁금한데, 자, 일단은 여기 다른 건 모르겠는데 튀김 DP를 기가 막히게 해놨더라고. 아, 그리고 여기가 아까 그 상추튀김이 유명하다고 그랬잖아요. 상추튀김이 왜 상추튀김인지 제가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드디어 남도분식 떡볶이가 나왔습니다. 지금 요거 보고 계시는 게 시래기 떡볶이, 그리고 요게 상추튀김, 그리고 요게 물떡, 어묵 되겠습니다. 이거 저 오른쪽에 시꺼먼 거 보이시죠? 저기 양파절임인데 찬으로 나온 거예요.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여기 남도 떡볶이 위에 아까 그 보셨겠지만 튀김이 하나 올라가는데, 야, 이거 먹었는데 파를 튀긴 거더라고. 근데 맛있어요. 파튀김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. 그리고 그 떡볶이 국물은 꽤 걸쭉한 편입니다. 그리고 떡은 통통한 밀떡으로 베이스를 했어요. 아, 여기 그리고 맵단 맵단의 1등이라고 생각해요. 단짠단짠 아니라 맵단 맵단이야. 조절을 진짜 잘하신 것 같은데, 근데 이건 빨리 먹어야 돼. 왜 그런지 알아요? 식으니까 엄청 짜요. 진짜 짜더라고. 자, 그리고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것이 저게 이제 상추튀김입니다. 그 상추튀김이 뭐냐면, 상추에다가 튀김을 싸서 먹는 방식이라 상추튀김이라고 하더라고요. 상추에다가 튀김을 싸서 아까 그 검은 거 보셨죠? 양파절임을 하나 같이 넣어서 싸서 딱 먹으니까 와, 이거 담백한데 양파에도 그 단맛이 좀 나와요. 그래서 굉장히 맛있더라고. 예, 상추튀김은 정말 괜찮았습니다. 근데 여기 그 남도분식의 가장 아쉬운 점 중에 하나라고 하면은, 제가 그 시래기 떡볶이를 시켰잖아요. 근데 시래기 떡볶이에 시래기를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. 그리고 간간히 그 시래기가 보이긴 하는데 이 시래기가 너무 삶아져서 식감도 그렇게 느껴질 수가 없었고, 그 내가 시래기를 추가할 수 없냐라고 가서 물어보니까 이게 뭐 본사에서 이런 식으로 지침이 내려서 안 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. 이거 시래기 떡볶이 먹으러 온 사람들은 굉장히 실망을 많이 할 것 같더라고요. 그 본사에서 이거 좀 보시면은 좀 넣어주세요. 자, 여러분 시간 되시면은 남도분식 찾아서, 이거 체인점이니까요, 분명히 동네에 있을 겁니다. 한번 드셔보세요. 네, 여러분 떡볶이네요.